자, 우리 에베소서 말씀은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에베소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게 쓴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는 바울이 참 사랑했던 교회 가운데 중에서도 또 더 많이 사랑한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두 번에 세 번에 걸쳐 에베소를 가게 되고 그곳에서 3년, 4년이나 시간 동안에 에베소 교회를 세우고 그들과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곳이 에베소인데, 지금 현 상황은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 본문 읽었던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로마 군사들을 쳐다보면서 지금 이 사람들에게 예화로 써보낸 것입니다. 바울 서신서를 쭉 한번 읽어보시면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예화들, 바울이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일깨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것을 들어서 쓸 때에 바울의 그 예화가 아주 아주 기가 막힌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정말 그 교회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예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설교라는 것은 들려야지 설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설교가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헬라어를 사용하고 철학을 사용하고 이걸 사용하고 저걸 사용해서 중요한 것이 설교가 아니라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 귀에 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가장 앞장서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유아실 들려요? 가장 먼저 보셨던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거기에 모인 사람의 지식에 맞게끔 항상 예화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유대인들이 모인 장소에서는 포도나무의 예화를 들으셔서 모든 사람이 알아듣기 쉽게, 그리고 지식인들이 모였을 때는 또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맞는 것을 들어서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화의 대가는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문학, 철학, 역사, 인문학, 의학 모든 것에서 능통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자신의 지식을 뽐내기 위해서 설교를 한 적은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요즘의 설교가 그렇게 돼야 될 줄 저는 생각하고 그런 방향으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좋은 어려운 말, 좋은 말, 수준 있는 말, 철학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앉아있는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지 않고 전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짝에 쓰잘데기 없는 소리라고 저는 그렇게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해석함에 있어서 모든 성도들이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에 가장 크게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보낼 때마다 그 교회 성도들의 수준에 맞춰서 예화를 사용하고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만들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그냥 보시면은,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중에 그냥 읽어봤을 때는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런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이렇게 말했을 때는 우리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띄워줘 보세요. 그림을 보시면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자, 이게 뭔 말이 돼라고 했던 것이 그림을 딱 보시면, 아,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신발. 자, 글로 그냥 볼 때와 그림으로 볼 때 또 느낌이 또 틀리죠. 이것을 바울이 항상 사용해서 보냈던 편지고 항상 했던 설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제 말씀처럼 우리는 군인입니다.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충성을 요구하시는데 그냥 충성하고 맨몸으로 나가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진리의 뭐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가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지금 이 글을 쓸 때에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로마 군인을 항상 감옥 속에서 바라보면서, 그리고 에베소도 지금 로마의 식민지화로 되어 있는 곳에 있기 때문에 항상 로마 군인들을 보면서 로마 군인의 너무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우리들로 하여금 이러한 것을 주면서 우리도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를 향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이 말씀을 보시고 이 그림을 보시면서 우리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입으라고 한 그 전신갑주가 무엇이며 또 그 전신갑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는 전쟁이 지금 나아가고 있고 전쟁 중이니까 맨몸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전신갑주를 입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가 로마 군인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군인은 지금 현대 가장 강력한 군대가 바로 미군입니다. 미군은 많은 무기를 가지고 있으며 여러 세계 곳곳에서 세계 경찰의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 미군인데, 이 시대에 가장 강력한 군대는 바로 로마 군이었습니다. 현대전으로 말한다면 미군은 로마 군인에게 상대도 되지 않을 만큼의 로마 군인은 그런 막강한 전력과 막강한 전술과 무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로마는 이 시대의 모든 세계를 다 점령한 나라가 로마에서 온 유럽을 다 로마가 점령하였고, 로마 군대가 가는 곳곳마다 붉은 깃발이 흔들리며 그곳은 온통 피바다가 되어버리는 그런 군인의 존재가 바로 로마 군인이었습니다. 로마 군인의 상징이 뭐냐면 전진만 하는 무적의 군대였습니다. 로마 군인이 그곳에 도착했다. 그러면 로마 군인은 두 개 중에 한 개입니다. 로마 군인이 전부 몰살을 당하든지 그곳이 로마의 땅이 되든지.
로마의 군대는 후퇴를 할 줄 모르는 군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군대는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절대로 패배하지 않는 무적의 군대, 무적의 군인들이 모인 곳이 바로 로마 군인이며, 바울은 우리에게 지금 로마 군인처럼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를 종용하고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마귀와 싸울 때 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마귀에게 물러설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전진만 하는 무적의 군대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군대로서 절대 패배를 모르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오직 직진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기서 그림 띄워주세요. 그림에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저는 버스를 한 번씩 타고 다니면서 팔 없는 사람들을 한 번씩 봤어요. 6.25 전쟁 참전자라든지 또 베트남전 참전자라든지 또 여러 가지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팔이 하나 없으신 분들은 종종 봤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없으신 분들도 종종 보았습니다. 팔 두 개 다 없는 사람도 보았고 다리가 두 개 다 없는 사람도 보았고 심지어 TV를 통해서 팔 두 개, 다리 두 개도 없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머리 없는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머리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버스를 탔는데 팔은 두 개고 다리는 두 개인데 머리가 없어요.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바울은 그 점에 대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투구라는 것은 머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우리 군대에서 가장 중요한 보호 장비가 바로 머리입니다. 팔은 맞아도 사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리 맞아도 살아갈 수 있어요. 배 맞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총으로 쏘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시대는 지금 총의 세대가 아닙니다. 창과 칼을 들고 다니는 세대라는 거예요. 창으로 팔을 쑤시든 창으로 배를 쑤심을 당하든 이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칼로 머리를 맞게 된다거나 창으로 목을 찔린다거나 이 머리가 상하게 되면 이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호구 중에서, 이 전신갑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야말로 바로 구원의 투구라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성도는 모양은 가지고 있으나 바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바로 이 머리가 없는 사람과 투구를 쓰지 않은 군인하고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갈 때 절대로 절대로 투구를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줄 여러분 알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전쟁 중에 절대로 구원의 투구를 놓고 가시는 분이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마귀가 나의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공격을 하고 나의 구원의 확신을 흔들려고 내 머리를 향해서 마귀가 칼을 휘두른다 할지라도 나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음에 나의 구원은 흔들림이 없고 나의 머리는 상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바울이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지금 이 그림에는 방패가 조금 작게 나와 있는데 로마 군인의 방패는 약 1m 20cm 정도 되는 아주 큰 방패입니다. 아주 큰 방패가 앞에 맞고 영화도 보셨을 거예요. 돌격할 때 로마 군인은 함께 모여서 돌격을 합니다. 네모로 만들고 원으로 만들어서 상대방이 불화살을 쏜다 할지라도 방패 1m 20 되는 방패를 세우고 그 위에 다시 1m 20 되는 방패를 세워버린다면 적이 아무리 불화살을 쏜다 할지라도 그 방패는 뚫릴 리가 없고 방패가 뚫리지 않으니 병사는 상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모습을 보면서 믿는 우리들에게 지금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방패를 들어야 하는데 믿음의 방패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전쟁이라는 거예요. 전쟁. 우리는 믿음의 성도들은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구와? 마귀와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마귀의 포로, 죄인의 포로, 죄의 포로 되었던 우리들이, 마귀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던 우리들이, 죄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던 우리들이, 포로되었던 우리들이 이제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그곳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귀는 우리를 다시 포로로 잡아가려고 공격한다는 겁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에다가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는 지금 편안한 교회입니다. 믿음이 굳건히 서 있고 바울의 가르침대로 잘 성장하고 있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교회에다가 지금 바울은 전쟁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니다. 너희는 지금 전쟁이다. 뭐와? 악한 세력들과 전쟁인데 너희는 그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데 중요한 것, 구원의 투구를 단단히 써라. 절대 머리가 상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전쟁을 잘한다 할지라도 머리가 잘려버리면 그 전쟁은 실패한 것입니다. 방패를 들고 있고 검을 들고 있고 흉배를 차고 있다 할지라도 머리가 잘려버리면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양은 갖추고 있으나 죽은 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마귀가 나를 향해서 불화살을 쏘고 칼을 휘둔다 할지라도 나는 뭐가 있습니까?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믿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그 큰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나를 향해 활을 쏘고 불을 쏘고 칼을 휘둔다 할지라도 나는 이 믿음의 방패를 들고 당당히 마귀 앞에 나설 수 있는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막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마귀를 죽여야 합니다. 마귀를 죽이고 처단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성령의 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성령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나무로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최선의 검인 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왕의 검은 그 어느 검으로도 깨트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왕의 검입니다. 그래서 왕은 전쟁에 나가는 장군에게 왕의 권한을 일임하는 형식으로 그에게 자기의 검을 줍니다. 이 검은 세상에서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것으로 만드는 게 검이기 때문에 어떠한 검과 부딪힌다 할지라도 이 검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성령의 검이 제발 그러한 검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검을 들지 마시고 어떤 무기도 어떤 것도 찔러서 무너뜨리지 못할 수가 없는 그런 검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검을 계속해서 갈으셔야 돼요. 계속해서 망치질 하셔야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들으시고 나를 바울처럼 매일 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복종하며 아버지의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는 것이야말로 바로 이 성령의 검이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인 줄을 여러분 꼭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바울이 얘기합니다. 의의 흉배를 얘기합니다. 흉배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몸통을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팔다리가 튼튼한다 할지라도 이 몸통이 썩어버리면 그 어떤 것도 무용지물이라는 거예요. 뼈는 튼튼합니다. 뼈는 튼튼하고 관절도 튼튼하고 골수는 윤택하지만 나의 오장육부가 상해버리면 튼튼한 뼈, 튼튼한 정신 아무짝에 쓰잘데기 없다는 것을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에게는 의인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까? 내 구원을 방어합니까? 내 믿음으로 마귀의 공격들을 방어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성령의 검을 들어 마귀를 찔러 죽입니까? 그렇다면 나의 성도된 의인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슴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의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의 몸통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나가셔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 의인의 삶을 사셔야 합니다. 깨달으십니까? 내가 구원받았으니 나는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의의 흉배를 붙이고 다닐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머리 보호하고 방패 들고 칼 들었다 할지라도 내 몸통 보호하지 못하면 그 전쟁에서는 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믿으시고 내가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향기를 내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바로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허리띠가 뭐 하는 것인 줄 아십니까? 이것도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만이 아는 건데 제가 뭐 군대는 다녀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까 홍주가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왜 군대 안 갔어요? 그 마음에는 제가 무슨 답을 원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마디 했습니다. 나 뚱뚱해서 안 간 거 아니다. 강호동이는 뚱뚱해서 군대 안 갔대요. 자기가 이미 얘기했어. 군대 왜 안 갔다 왔습니까? 뚱뚱해서 안 갔다고. 아니 그 말 말고 진짜로 왜 안 갔어요? 하니까 강호동 얼굴 벌게지면서 뚱뚱해서 안 갔다고. 강호동 시대는 뚱뚱하면 안 갈 수 있었지만 제 시대 때는 뚱뚱해도 군대는 가는 시대였고 제가 아무리 뚱뚱했다 할지라도 군대는 갈 만큼 뚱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뚱뚱해서 군대를 안 간 것이 아니라 저는 군대를 왜 안 갔냐면 어깨가 안 좋아서 안 갔습니다. 이제 뭐 이제 깔끔하게 정리되셨죠? 네, 뭐 강도사님이 군대를 갔다더라 안 갔다더라, 뭐 해병대 갔다더라 어디 갔다더라. 야, 저렇게 군대 얘기를 많이 아는 거 보면은 분명히 어디는 갔다 왔을 거다 안 갔다 왔을 거다 그런 거 다 버리시고 저는 여기서 솔직하게 얘기하지만 군대는 안 갔습니다. 안 갔어요. 왜 안 갔다고 태어나? 어? 뚱뚱해서 안 간 게 아니라 어깨가 아파서 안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때 수련회를 가봤어요. 어디로? 군대로. 참 사람들이 비웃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군대 정말 가고 싶었어요. 아, 난 사람이 정말 군대 가야지. 군대 정말 가고 싶었는데 진해에 해군이 있거든요. 이 해군에서 첫 번째로 고등학생들을 초청해서 이제 군대의 수입 사업으로 수련회를 합니다라고 첫 번째로 초청한 학교가 바로 제가 속해 있는 고등학교였어요. 가니까 이것들이 정말 원래 한국 공무원들은 그러나 봐. 군대는 그랬나 봐. 일반 민간인을 초청해놓고 준비는 하나도 안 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실무진들조차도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학생들은 들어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 줄은 모르니까 옆에 있는 군인과 함께 교육을 받았습니다. 군복을 함께 입고. 제가 거기서 세상에 이런 책을 받았습니다. 가니까 저한테 맞는 군복이 없는 거예요. 훈련복이. 예, 갔습니다. 아저씨 군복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갑자기 쌍욕을 하면서 어디 군대에서 옷을 맞춰 입냐고. 옷에다가 니를 맞추라는 거예요.
말이 되나 이게 내가 저도 그래 옷 입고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이걸 내가. 그래서 저는 남들은 군복을 입고 할 때 저는 학교 체육복을 입고 그렇게 그곳에서 2박 3일간 훈련을 했는데 어떤 훈련이었냐면 뭐 고등학교, 저희 고등학교가 수련회를 처음 갔었어요. 거기에 학교에 사고가 쳐가지고 수련회 한 번도 안 가다가 그곳에 딱 갔는데 제가 아직도 제가 눈물이 나는 게 옆에는 진짜 하사관 훈련 받는 애들이 그대로 있고 그 옆에서 우리도 함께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때 설교집사님이 있어야 되는데 뭐 필요할 데 없어. 유격 훈련을 아무도 안 해봐서 모르잖아요. 옆에서 진짜로 우리 진짜 사나이 지금 드라마 하는 것처럼 실제 군인과 함께 줄을 서가지고 기합받고 함께 유격 훈련을 하고 함께 포크 숟가락으로 밥을 먹고 함께 뜨거운 물을 받아서 먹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 저는 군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기도했더니 군대를 안 가게 될 줄 저는 믿어요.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허리띠입니다. 허리띠. 허리띠에 수통을 달아주는데 체육복을 입었으나 허리띠는 차래요. 저는 군복을 안 입어서 허리띠 필요 없는데, 그런데 이렇게 메고 있는 이 허리띠가 아니라 큰 허리띠입니다. 이 허리띠를 허리에 쫙 둘러매고 탁 잠그는 그 순간 온몸에 힘이 딱 들어가집니다. 허리띠를 매는 그 순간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옛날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라? 아랫배에 힘을 딱 주고 딱 들어 올리면 못하는 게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허리띠가 나의 허리를 딱 붙잡아주면서 못 드는 것이 없고 못하는 것이 없을 만큼의 힘을 딱 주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허리띠가 의미하는 말은 뭐냐면 나를 내가 나 되게끔 지탱해 주는 것이 바로 이 허리띠의 역할입니다. 허리띠가 있고 없고, 맞아요. 허리띠가 없다고 해서 사람이 걸어갈 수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허리띠를 차는 그 순간 그는 더욱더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허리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영화를 보시거나 여러 가지를 보실 때 군인들이 차고 있는 허리띠를 보세요. 항상 허리띠는 두꺼운 것으로 딱 차고 허리를 딱 지탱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 막노동 하시는 분들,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보면 허리띠를 이렇게 차고 딱 다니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나를 지탱해 주는 힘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어떤 허리띠다? 진리의 허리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로 여러분의 허리를 보호하시고 힘을 딱 주셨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군사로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준비가 되었을 때에 화평의 신발을 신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군사라면 우리가 신는 이 신발은 하나님께 주시는 화평의 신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그 걸음은 편안할 것이며, 내가 가는 그곳은 안전할 것이며, 내가 있는 그곳은 하나님의 화평으로 가득 넘칠 것이라는 것을 꼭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원의 뭐? 구원의 투구, 그리고 믿음의 방패, 그 다음에 성령의 검, 그 다음에 의의 흉배, 그 다음에 진리의 허리띠, 마지막으로 평안의 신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가서 싸우라. 뭘 입고? 바로 이 전신갑주를 입고. 이 중에서 어느 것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 전신갑주를 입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여러분은 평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왜? 내가 지금 평안의 신발을 신었기 때문에. 로마 군인은 1대1로 싸움을 하면 로마 군인은 이길 수 없습니다. 로마 군인이 가장 취약점이 뭐냐면, 야만인과 싸울 때에 가장 취약점이 뭐였냐면 산속에서 야만인을 만나면 로마 군인은 약했습니다. 로마 군인이 가장 전쟁을 잘하던 곳은 어디였냐면 넓은 평야에서는 로마 군인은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동하는 산속이나 길이 협죽한 협곡이나 아주 좁은 길에서 로마 군인은 적들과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왜? 로마 군인은 이렇게 무거운 장비를 차고 있고 또 개인의 기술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로마 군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로마 군인이 평지에서 적을 만날 때는 상대의 숫자가 나의 숫자보다 몇 배는 더 많다 할지라도 이 로마 군대의 진은 절대로 깰 수가 없는 것이 바로 로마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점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18절 말씀 뭐라고 합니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함께 모일 수 있길 소망합니다. 혼자서는 못 이깁니다. 혼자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로마 군인처럼, 로마 군인은 연합되면 절대로 어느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군대가 바로 로마 군대였던 것처럼 여러분 개개인 혼자서는 마귀에게 대적하기도 힘들고 마귀와 싸우기도 두렵기도 하겠지만 옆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연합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누구도 두려워하거나 전쟁에 패할 이유도 전혀 없는 천하무적의 군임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마귀를 만나고 내 앞에 어떤 적을 만나든지 간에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나는 지금 완벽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고, 두 번째로 성도가 서로가 연합하였기 때문에 우리의 이 모임은 어느 누구라도 깨트릴 수 없는 가장 강력한 그런 군대임을 믿으시고 또 자부하시고 자긍심을 가지시고 한 주간도 나가셔서 마귀와 싸우실 때에 능히 이기고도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랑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싸움을 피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싸움을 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나는 전신갑주를 입었고 연합된 군대이며 나의 군대 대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싸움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나에게는 승리뿐이요, 언제나 나에게는 더욱더 기름진 전리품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한 주간도 어깨 당당히 펴시고 적군들을 향해 주님께서 외치십니다. 돌격 앞으로. 그럴 때 우리는 뒤에서 아멘 하면서 달려나가서 모든 적들을 단칼에 다 베어버리고 승리의 나팔, 아름다운 전리품을 취할 수 있는 한 주간의 삶과 평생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